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오늘 아산시 염치읍에 나왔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일단 주택이 어, 겉에도 페인트 칠을 했지만 안에 전부 다 올 리모델링이 된 주택입니다. 그래서 바로 입주도 가능한 그런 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주택 위치부터 설명드리자면 아산시 염치읍에 위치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아산 아이씨가 개통이 됐죠. 그래서 아이씨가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사실 이 뒤에 보이는 이 도로가 고속도로라고 보시면 되고 근처에 아이씨가 새로 생겼습니다. 장기적으로 투자 물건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도로도 좀 개통이 되고요. 그래서 염치읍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차량 약 오 분 정도, 아이씨도 역시 차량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택 개요 살펴드리자면 대지 육십육 평에 전 백구십오 평, 합계 이백육십일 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물 같은 경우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벽돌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현재 이곳은 계획관리 지역이기도 하고요. 이어서 기반시설로는 난방은 엘피지, 수도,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정화조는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진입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저희 주택 진입로 모습인데 그냥 끝에 있는 집, 달랑 한 채 있는 약간 동떨어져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진입로 역시 저희 주택 토지인데 진입로 통해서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저희 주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 경계에 담장이나 울타리가 없어요. 그래서 뻥 뚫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옆에 텃밭 같은 것도 좀 갖고 놓으신 모습이 있죠. 토지 자체가 전체적으로 이백육십일 평이다 보니까 토지 면적은 상당히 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을 좀 뒤로 밀었기 때문에 앞마당이 상당히 넓어요. 근데 마당 자체에 지금 잔디나 아니면 포장을 따로 하지는 않으셔가지고 이렇게 좀 휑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앞에 잔디를 깔던지 아니면 포장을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와보시면 옆쪽에 약간의 이렇게 턱 같은 게 보이시죠? 여기까지가 저희 주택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택 측면 쪽에 양옆에도 토지가 일부분이 있기 때문에 창고 같은 거 그런 거 갖다 놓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택 외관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주변을 보면 근데 옆에 공장이나 도로가 있기 때문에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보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어서 주택 내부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내부 보여드리자면 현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전실 앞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죠? 안쪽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내부가 전체적으로 다 리모델링이 됐어요. 굉장히 환하게 되어 있죠. 샤시부터 해서 문, 뭐 몰딩 전부 다 리모델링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하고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거실이 생각보다 좀 작아요. 작은 이유가 방을 굉장히 크게 빠져 있더라고요. 일단 거실은 조금 작기 때문에 그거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주방이 있는데 주방 같은 경우도 싱크대 다 교체가 됐습니다. 일자형 싱크대 상부장 화이트, 하부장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죠. 이쪽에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이쪽에 두 대 정도 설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냉장고 놓을 공간은 충분하다 보시면 되고요. 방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 먼저 안방 모습인데요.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다른 집보다 좀 더 넓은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을 설치한다면 이쪽으로 일렬로 쭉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침대 놓고 해도 공간적인 여유는 상당히 많을 거로 보여져요. 샤시 이렇게 다 교체된 거 보이시죠? 이중으로 다 교체가 됐습니다. 그 옆에 있는 욕실 모습이에요. 욕실도 역시나 타일 상태나 보시면 도기나 굉장히 깔끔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도 실사용보다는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시는 목적으로 지금 이렇게 다 고쳐 놓으셨는데 변기랑 세면대 옆에 칸막이는 없어요. 칸막이 설치하셔도 좋고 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폭이나 길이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여유 있게 어, 욕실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 모습인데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약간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좀 길쭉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작은 방 치고는 좀 어, 면적은 괜찮다. 지금 좀 소리가 울리죠. 아무래도 가구가 하나도 없다 보니까 소리가 좀 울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창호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세 번째 방 모습인데요. 역시나 방이 굉장히 커요. 어, 작은 방이 딸랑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큰 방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안방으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사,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데 길이가 특히나 굉장히 긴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 잘라도 잘라서 가벽을 붙여도 될 정도로 방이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창호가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이 굉장히 잘 되겠죠. 이렇게 외부에 이어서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같은 경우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고 동떨어져 있는 주택이다 보니 약간의 나만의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딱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고 친절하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